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요거 야마하 거 psr 에스 구칠오에 대해서 이렇게 위탁 입고가 또 되어서 예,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구칠오 같은 경우는 에스엑스 구백의 음, 같은 그레이드의 바로 전 모델로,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터치 방식은 아닙니다. 요거는 이제 버튼 방식으로 이렇게 쓰시는 건데 <clears throat> 소리 자체나 이제 기능 자체, 한국형 리듬과 꽈배기 음색은 어, 어떤 분들께서는 이제 구백보다 더 좋다라고 마시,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일단은 터치 방식, 야마하 터치 방식에 비해서 쓰시기 편하게끔 나왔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서 조금 고가를 이렇게 선택하고자 하신다면은 요 모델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 모델 제가 지금 입고가 되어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는 이유가 어, 정말 이제 이 상태가 어, 화면상에 다 이제 표현이 안 되겠지만 그나마 조금 자세하게 어, 디테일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어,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켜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음, 에스엑스 구백 같은 그레이드의 어, 그 모델이고, 그만큼 퀄리티 자체나 소리 자체는 굉장히 뛰어나고, 또한 기능 자체 이제 사용법 자체가 에스엑스 구백 터치 방식보다 훨씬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보니까 초보자 분들이라고 하실지언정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제가 좀 근접해서 촬영을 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상태 보시고, 조금 고가를 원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 그런데 내가 이제 에스엑스 구백 같은 경우는 조금 부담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psr-s 구칠오 모델, 요 모델 생각해 보셔도 굉장히 좋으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얼만큼 편한지, 어떤 리듬과 어떤 음색이 들어있는지, 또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요거 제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엑스 구백 같은 경우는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게 다 이제 터치 방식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바로바로 눌러 쓸 수 있게끔 굉장히 인터페이스 자체가 직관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고자 하시는 분들 또한 편하게 쓰실 수가 있겠지만, 또한 여기 일 번부터 팔 번까지 registration bank에 여러 개의 리듬과 음색이 제가 편하게 뭐 디스코의 음색, 트로트의 음색, 슬로고고의 음색, 슬로우 락의 음색, 탱고, 민요, 고고, 왈츠까지 리듬과 음색을 편하게 편하게 담아놨다 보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이것저것 뭐 핸드폰 사도 내가 일단은 가장 급한 거 통화하고 문자하고 전화 걸고 받고 이런 거밖에 없듯이 얘 또한 일단은 내가 리듬과 음색으로 연주를 시작해서 차차 하나씩 하나씩 기능 같은 건 익혀가시면 된다라는 거죠. 또한 그런 기능 익혀가실 때 제가 다 옆에서 도와드릴 거고 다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은 정말 안 하셔도 되고 편하게 일단 시작부터 하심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제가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리듬과 음색을 담아놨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전원을 눌러서 일 번 디스코, 이 번 트로트, 삼 번 슬로우 고고, 사 번 슬로우 락, 오 번 탱고, 육 번 민요, 칠 번 고고, 팔 번 왈츠 이렇게만 눌러서 쓰셔도 되고, 요게 이제 마음에 안 든다, 그럼 나만의 registration을 만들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왼쪽 편의 리듬, 우측 편의 사운드 하나씩 고르고 템포 골라서 또 다른 registration bank에다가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저장할 수 있고, 이런 기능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쓰시는 분들 정말로 정말로 다양하게 다각도로 사용 가능하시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 고가 찾으시는 분들, 그런데 새 거는 너무 부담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요 에스 구칠오 모델 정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 번부터 제가 이렇게 처음 전원 켜고 나서 일 번 눌러서 스타트 버튼, 요게 스타트 버튼이니까 요것만 눌러주시고 연주하시면 되십니다. 자, 트로트, 슬로우 고고, 자, 슬로우 락. 자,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여기서 드는 의문점 한 가지. 내가 트로트를 쓰고 싶은데 트로트를 쓰면서 일 번이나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에 들어있는 소리를 쓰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는 걱정하지 마세요. 요거 딱 프리즈 요거 하나만 딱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그러면은 리듬은 바뀌지 않고 소리만 바뀌어서 이렇게 나오니까 사용이 가능하시다라는 거죠. 대신에 이게 꺼져 있으면은 삼 번을 누르게 되면 리듬과 음색이 같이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 이렇게 트로트 들어있는데 내가 일 번에 있는 사운드나 삼 번에 있는 사운드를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이 번을 쓰다가 프리즈를 누르고 바꿔주시면 되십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누르고. 자, 그리고 또한 얘 같은 경우는 내가 쓰면서 다른 음색을 쓸 때 그 볼륨이 작다 크다 라고 했을 때 여기 보시게 되면은 송부터 스타일, 뭐 left, right 버튼, 그 볼륨 수치를 요 버튼으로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눌러 쓰실 수가 있으니까 정말 편하게 쓰실 수 있고, 또한 슬로우 같은 계열의 장르를 연주하실 때는 이 multipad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에 키보드, 아르페지오, 피아노, 아르페지오 이런 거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자, 십육 비트 같은 거 글리산도, 라틴 키, Boogie loops, Latin key, Organ blues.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multi pad를 넣어서 연주를 하시게 되면은 보다 풍성하게 연주가 가능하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 슬로우 할 때 한번 볼까요? 자, 하나 놓고. 자, 이번에 피로와 피아노 아르페지오. 자, 프리즈 누르고. 자, 피아노 아르페지오 하나 더. 자, 소리가 크다. 줄여주세요. 자, 바로바로 줄죠. 자, 이번엔 팔 번. 자, 하나 더 넣고. 자, 엔딩까지. 자, 이런 식으로 정말로 풍성하게 보다 색다르게 할 수 있는 방법 다 알려드릴 거니까 어떤 분들이든지 필요하신 분들은 어, 연락 많이 주시고 어, 요거 생각해 보시고 어, 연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